두 명 다 섭시다.
우리 둘이.
두 명. 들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시작.
뭐 제작을 하시네요. 박지훈 선생님, 이승환 선생님, 최유라 선생님, 윤선경 선생님, 네 분이시네요.
제가 신호를 주면
쌤벤져스!
주시면 네.
여러분 반가워요. 오늘은 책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
네.
자, PD 역할입니다.
갈게.
네.
자, 큐.
여러분 반가워요.
잘하신다.
오늘은 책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선생님, 우리 방학을 맞이해서 책 독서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.
<laughs> 아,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
자리 바꿔서 그때 원래 자리대로 바꿔서, 네, 바꿔서 자, 조금 높게 텐션 좀 가지고,
아, 자리 바꿉니다. 아,
아, 그렇죠,
네,
텐션.
그렇죠.
아, 이거
그렇죠.
갈게.
기본지인데. 텐션은 기본지인데.
중요하죠, 중요하죠.
큐.
독서가 왜 필요한지, 왜 중요한지부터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럼 이 부분에 전문가 선생님 한 분 계시잖아요. 그럼 직접 여쭤보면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직접 여쭤볼까요? 이승환 선생님!
아, 그리고 본인을 불러.
뭐 이게 그냥 같이 근무하면서 알게 되는 사이죠. 뭐 같은 학교에 근무를 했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뭐 서로 업무를 같이 해봤거나 이렇게 해서 알게 된 사이고, 뭐 주기적으로 만나서 작업을 하는 건 아니고 필요할 때.
예. 아, 그때그때마다 모여가지고.
곧 있으면 여름방학이 다가오니까 여름방학 때 아이들이 독서할 시간이 좀 충분하잖아요. 그러니까 뭐 아이들에게도 학부모님들께도 도움이 되는 독서를 주제로 영상을 만들면 어떨까 싶어요.
아하.
자, 그러면 우선 시나리오 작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필요한 역할을 맡아야 되니까 아무래도 두 분이 또 진행을 잘 하시니까 진행을 맡아주시면, 네, 쾌활하게 진행을 맡아주시고 또 정보 안내 선생님께서 정보 안내 해주시고 하면 또 흐름이 될 것 같아요.
<laughs>
저는 안 나와도 되겠죠?
아니요,
<laughs> 아,
역할들이 잘 나눠져 있네요.
예, 이렇게 하면 또 나오라고
네, 그러면 네, 한번
네.
그러잖아.
생각해보고 출연을 한번 생각해볼게요, 제가.
예.
감사하게도 뭐 좋은 댓글이 주였던 것 같습니다.
네.
<laughs> 또 이제 학교에서도 선생님들이 나오니까 또 학생들이 신기해서 댓글을 또 달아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쑥스러워. <laughs> 맞아요. 우리 선생님이 나오니까.
네.
그러니까요.
특히 우리 반은 저학년인데 막 우리 반 선생님이 나와 막 이렇게 이야기하거나 4반 선생님 아니에요?
아, 최고죠.
막 이렇게 하면서 아이들도 이미 알고 있더라고요.
<laughs>
그리고 또 반의 친구들은 항상 마스크를 쓰고 만났었는데 이제 마스크를 안 낀 모습을 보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생긴지 몰랐어요.
아, 그렇겠네요.
<laughs> 이러면서
선생님 벗으니까 너무 예뻐요.
실망을 하고
아, 약간.
아, 실망. <laughs>
야, 저렇게 뭐 거의 뭐 방송 제작하고 똑같아요.
그러니까. 진짜 대단한 열정이세요.
예, 와.
예. 이 카메라맨에도 비싸거든요, 이게.
예, 장비도 뭐 방송국 장비랑 별 차이
예.
쌤벤져스가
없고요.
앞으로도 알려드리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